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사랑 찬양대의 찬양을 또 제가 뒤에서 듣는데 아, 또 긴장되던 마음이 어, 이렇게 콩닥콩닥 뛰면서 어, 긴장보다는 조금은 더 경쾌함으로 바뀌는 은혜를 또 경험하였습니다. 어, 우리 주사랑 찬양대 어, 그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의 말씀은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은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고린도 교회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에 답을 구하기 위해 바울이 편지를 보내게 되었고 바울은 그 편지에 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오늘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고, 보게 되었습니다. 어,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노라, 아니하노라, 꼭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 가운데에 그들의 범죄함이 있고 그 가운데에서 바울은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지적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먼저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그들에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참 중요합니다. 어, 역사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하고 알아야 하는데 어, 혹시 역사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laughs> 네, 아마 대부분이 저와 같은 <laughs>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아는 것 같은데 어, 근데 또 구체적으로 들어가려고 하니 어, 조금 조금 어, <laughs> 이렇게 되는 어, 조심스러워지는 어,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어, 많은 것들을 어, 발견했을 때 마치 어, 어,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어, 이러한 특징을 발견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것을 발견했을 때 어, 내가 새로운 것을 발견했구나라고 자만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역사를 아는 사람들은 이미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있어 왔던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자신이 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교신학자 데이비드 보쉬는 세상을 향한 증거라는 책에서 역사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역사라는 거인 어깨 위에 앉아있는 난쟁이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만큼 큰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 가운데 우리는 많은 것들을 배우며 나아가는데 바울 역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지금 현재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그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가며 또한 고린도 교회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범죄함을 보고 그들이 꼭 이 이야기를 듣기를 원하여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이 절부터 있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에게 참 많은 은혜를 받은 민족입니다. 그들이 종살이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출애굽시키십니다. 출애굽 당시에 많은 이들이 함께 나와 광야에서 생활을 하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는 많은 이들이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십 세가 넘었던 성인들은 다 죽고 말았습니다. 모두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보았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으로 통해 걸어 나왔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뜨거운 태양으로부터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우리 말씀 이 절을 보게 되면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 민족 전체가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 한 가족이, 어떤 한 모임이 세례를 받는 것도 참 귀한 역사인데 한 민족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보게 되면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또 그들이 목마를 때에 바위에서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셔 그들을, 그들의 목마름을 채워주셨습니다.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그들이 농사를 짓거나 그들이 필요한 물을 들고 다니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필요를 모두 아시고 그들의 필요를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제가 소년부에서 설교를 할 때 가끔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 광야를 지나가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 목이 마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면 혹시 어떤 답이 생각이 나십니까? 땅을 파고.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편의점에 가서 사 마시면 된다고. 네. 아, 제가 생각했던 많은 경우의 수가 있었지만 어, 정말 날마다 날마다 생각지도 못한 방법들을 생각해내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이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더욱더 말도 안 되는 일들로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 인도해 나가셨습니다. 하늘에서 아침마다 만나가 내려 그들의 배를 채우게 하시고 물이, 나, 물이 나올 수 없는 메말라 있는 반석에서 물을 솟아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에서는 이 반석을 그리스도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먹은 만나는 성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누구도 누릴 수 없을 만큼의 큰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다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저에게 바다가 갈라지는 역사를 보여주시고 마른 땅에서 물이 솟아나는 일이 일어난다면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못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당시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통하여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경고 삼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 전서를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지만 우리 속에 악을 좋아하는 마음이, 그 본성이 남아 있습니다. 악을 좋아하는 본성을 따라 살아간다면 그 끝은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멸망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함입니다. 아멘. 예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 속에 남아있는 그 악한 마음, 그 악한 생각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 욕시, 우리 육신의 정욕과 죄와 욕구를 따라간다면 우리의 그 끝은 정해져 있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는 하지만 우리는 이 육을 입고 있는 한 정욕과 그 욕망과 그 악을 좋아하는 그 본성은 우리 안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만약 이것을 잊고 내 속에 있는 그 악의 욕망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오 절부터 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죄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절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하며 불순종하고 또 열 정탐꾼들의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자신들의 기준만을 따라갔던 그 사건입니다. 칠 절의 말씀은 우상숭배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에게 경배하고 나아갔습니다. 팔 절의 말씀은 음행의 죄입니다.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여 하나님께 벌을 받았던 민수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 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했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이고, 십 절의 말씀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죄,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반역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에게 반기를 들어 반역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를 거부하고 자신들이 그 자리에 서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교만한 마음, 불평과 불만을 내뱉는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보셨고 그들을 벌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상숭배, 음행의 죄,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 그리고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하는 죄는 이스라엘 민족들만의 죄는 아니, 이스라엘 민족들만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모양은 다르지만 같은 죄를 범하여 왔습니다. 조심스럽지만 우리 또한 모양은 다르지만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특별히 믿음이 있는, 믿음이 좋다고 말하는 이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 교회 가운데에는 자신의 믿음이 좋다라고, 자신이 영적으로 아주 굳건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 가운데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것들이 용서되어진다라고 믿는 이들 또한 있었습니다. 자신은 믿음이 좋으니까 우상숭배한 음식을 먹어도 그 신전에 들어가도 아무런 꺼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증거하고 자랑하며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엄청난 시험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음행을 저지른 이들을 교회가 용납하고 받아들입니다. 한번 구원받았기에 그 뒤에 죄는 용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원파가 역시 여기에 해당되겠죠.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구원함을 받았기에 그 이후의 삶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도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시록을 통하여 사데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로서 사명을 받아서 어떤 한 부분에 내가 역할을 감당함으로써 내 이름을 높여가고 인정을 받아가며 나아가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내가 섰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인정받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라는 생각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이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믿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은 죄를 지었습니다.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를 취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전쟁터 최전방으로 내보냅니다. 누가 봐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 현장으로 보내게 되고 그곳에서 그가 죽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를 지은 다윗은 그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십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가 이야기합니다. 어떤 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는 엄청난 부자입니다. 집에 양도 많고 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웃에는 아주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양 한 마리, 암양 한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 가족처럼, 딸처럼 그 양을 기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잣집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 집에 양도 많고 소도 많은데 그 부자는 그 가난한 사람의 집에 가서 가족처럼 생각하는 그 암양을 잡아 그 손님을 대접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어떠했을까요? 사무엘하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에는 마땅히 죽을 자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어 마땅한 자이지요. 그런데 다윗은 자신을 향한 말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행한, 자신이 범한 그 죄가, 그 잘못이 그 이야기, 그 예화 속에 나오는 사람보다 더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는 크게 보이지만 나의 죄는, 나의 잘못은 그럴 수 있다라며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자기의 죄악을 좋아하는 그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안에 이 죄성이 있고 내 안에 죄를 따라가고 죄를 사랑하고 그 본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기억하는 자라면 다른 이에게 함부로 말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상숭배는 무엇일까요? 음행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불만을 가지는 순간은 없을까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오늘날 우상숭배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욕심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셨고 우리의 필요를 따라 모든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원하며 더 좋은 것을 가지려는 욕심을 가지게 됩니다. 사단은 날마다 우리의 그러한 마음들을 깨어나게 하려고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 밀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깨어나지 않게끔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 허락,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죄 본성을 건드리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 사단 마귀의 방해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앞으로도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히 그 길을 피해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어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겨울, 거울과 경계로 삼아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나의 힘, 나의 능력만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때도 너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마음에 따라, 자신들의 원하는 것에 따라 그저 살아갈 뿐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그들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유혹과 시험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 또한 그 승리의 반열에 함께 들어가 동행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힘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힘을 믿고 나아가면 됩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 아닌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넘어지지 않게끔, 쓰러지지 않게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